한성 300L 포도밭 전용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9106-8870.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한성 300L 포도밭 전용 팝니다. 판매지역 경북 상주. 판매자 도담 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혼다630 신형엔진 포도밭 전용 타이어 22년식이고요. 한해 사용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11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9106-8870. 상태 최상이며 새것과 큰 차이 없습니다. 정비점검 완료된 상태입니다. 한성 300L 포도밭 전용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